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스타들의 재산 현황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트로트 업계에서 손꼽히는 부유한 가수 십 인을 선정해 그들의 자산 규모와 성공 배경을 분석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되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놀라움을 금치 못할 사실들이 이어지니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십 위에 오른 인물은 바로 정동원. 서울 한복판 마포구 합정동의 고급 주상복합 메세나폴리스에 거주 중인 그는 단연 눈부신 재산을 자랑하는 차세대 스타입니다. 올해 겨우 십육 세에 불과한 정동원이 백오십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며 그 성장 곡선은 믿기 힘들 만큼 가파릅니다. 그가 선택한 주거지는 단순한 집을 넘어 재테크 감각과 안목을 상징하는 아이콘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삼 층까지 이어지는 이 럭셔리 아파트는 정동원의 탁월한 안목과 자산 관리 능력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런 선택을 십 대 중반의 나이에 실행에 옮겼다는 사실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나 주변의 조언 때문이 아닌 분명한 계획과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에서 비롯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히 부동산 투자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음악적 감각과 탄탄한 보컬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싱글 앨범 미라클로 데뷔한 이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의 눈부신 활약으로 단숨에 대중의 이목을 끌었고 그의 인기는 순식간에 폭발적으로 확산됐습니다. 그의 무대 위 퍼포먼스와 깊이 있는 감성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단순한 십 대 가수나 스타를 넘어 진짜 아티스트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청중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러한 요소 덕분에 그의 팬층은 연령과 성별을 초월해 넓게 퍼져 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나이에 이뤄낸 이 같은 성취는 분명 이례적인 일이며 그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성공과 자산을 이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 또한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 정동원의 다음 행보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 위는 장민호입니다. 트로트계의 황제로 불리는 장민호, 그의 이름 하나만으로도 이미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백팔십억 원이라는 그의 자산 규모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폭넓은 사랑과 신뢰를 받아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의 콘서트 현장은 늘 관객들로 가득 차고 행사 출연료는 무려 삼천오백만 원에 달할 정도로 그의 몸값은 하늘을 찌릅니다. 이는 트로트 무대는 물론 광고와 방송계 전반에서 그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하지만 장민호의 진가는 무대 위에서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는 연예인으로서는 드물게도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중시하며 국채나 채권 같은 비교적 안전한 투자처를 중심으로 재산을 운용하는 현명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변동성 높은 주식시장보다는 예측 가능하고 스트레스가 덜한 선택지를 택함으로써 자신만의 재정 철학을 실천하고 있는 셈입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스타를 넘어서 경제적 통찰력을 갖춘 모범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투자 방식은 단순한 돈벌이에 그치지 않고 수익을 어떻게 장기적으로 유지하고 증대시킬 것인지에 대한 고민과 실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산을 지키는 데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그의 방식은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성공은 단지 재산의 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행보는 오랜 시간 꿈을 향해 쉼없이 달려온 열정과 그 과정에서 보여준 인내와 성실함의 결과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그는 지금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품격 있는 인물로 확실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 위를 차지한 영탁은 자산 이백억 원을 기반으로 트로트계의 진정한 황제로 우뚝 섰습니다. 영탁이라는 이름은 이제 더 이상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의 존재는 이미 글로벌 무대에서도 인지도를 얻고 있으며 음악을 넘어 재정적인 측면에서도 놀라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가 일군 부의 규모는 마치 게임 속 도장 깨기를 현실로 옮긴 듯한 수준이며 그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영탁의 이백억 원에 달하는 자산은 그의 인기가 얼마나 광범위하고 깊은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단순히 수익이 많아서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탁월한 음악성과 대중을 사로잡는 힘으로 각종 수입원을 창출하며 지금의 부를 이뤘습니다. 행사 한 회당 삼천팔백만 원이라는 출연료는 물론 연간 수십억 원에 달하는 광고 수익, 그리고 자작곡으로부터 발생하는 저작권 수입까지 그의 재산은 다방면에서 꾸준히 쌓이고 있습니다. 특히 작사와 작곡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그는 자신의 창작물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 경제적 자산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구축해냈습니다. 이는 음악적 재능이 얼마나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그러나 영탁의 성장은 물질적 풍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룬 성공을 사회로 돌려주는 데도 적극적입니다. 각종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에도 앞장서며 그가 가진 명성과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영탁이라는 인물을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층 깊이 있는 예술가로 만들어줍니다.
영탁은 단지 음악으로 성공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폭발적인 인기와 눈부신 자산은 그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뛰어난 비즈니스 감각, 그리고 책임 있는 사회인의 면모까지 모두 갖춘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이런 점에서 그는 오늘날 트로트계를 빛내는 상징적인 존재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에는 더 큰 성공과 의미 있는 여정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이자 한국 대중음악사의 또 하나의 금자탑입니다. 영탁의 성공 신화는 앞으로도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칠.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전반을 뒤흔드는 차세대 국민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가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준 성과는 시작일 뿐, 이찬원이 이름만으로도 상품의 매출을 급등시키는 마케팅 파워는 말 그대로 전설적인 수준입니다. 그가 출연한 광고는 예외 없이 소비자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곧 그의 이름 석 자가 브랜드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최근 그의 순자산이 무려 이백삼십억 원에 달한다는 보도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국내 최고 수준의 영향력을 지닌 슈퍼스타로 공고히 올려놓았습니다. 광고 출연료가 삼억 원에서 많게는 십억 원까지 치솟고 행사 일 회당 삼천만 원에 달하는 비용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그의 이름이 지닌 상업적 가치의 절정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그 수익은 자연스레 그의 자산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며 엔터테이너로서뿐 아니라 자산가로서도 놀라운 성공을 일궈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활동은 늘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소속사와의 긴밀한 조율 아래 기획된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로 가득 찹니다. 그의 일정은 빈틈이 없고 그의 이름이 걸린 공연은 완판이라는 단어가 늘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그가 받은 사랑을 자신만의 것으로 삼지 않고 기부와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다시 사회에 환원하려는 자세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벌고 인기만 얻는 스타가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며 팬들과 함께 따뜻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진정한 스타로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찬원의 존재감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 전체에 깊이 각인되고 있으며 그가 쌓아가는 커리어는 후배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그의 행보는 대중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으며 앞으로 이찬원이 써내려갈 트로트의 새 역사는 더욱 눈부시게 빛날 것입니다. 육 위를 차지한 송가인은 트로트계의 진정한 여왕으로 이름 석자만으로도 대중의 신뢰와 열광을 이끌어냅니다. 그녀는 더 이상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전체가 인정하는 국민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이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며 그녀가 걸어온 음악 여정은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듯한 순수함과 힘을 지녔고 그 울림은 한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송가인이 보유한 자산은 약 이백오십억 원에 이르며 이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공뿐 아니라 날카로운 투자 감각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이자 사업가임을 방증합니다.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여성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연간 수익은 무려 사십억에서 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그녀가 얼마나 폭넓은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송가인의 진가가 드러나는 부분은 단지 재산 규모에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꾸준한 기부 활동과 국회 홍보대사로서의 공적 역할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연예인의 범주를 넘어 진정한 사회적 리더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며 그녀의 존재 자체가 트로트를 넘어서 한국 사회에 깊은 울림을 안기고 있습니다. 단순한 무대 위 가수를 넘어 그녀는 지금 이 시대가 주목하는 사회적 귀감이며 그 성취는 최고의 찬사를 받을 만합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며 그녀가 보여주는 리더십과 공공에 대한 책임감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송가인은 그야말로 오늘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의 여왕이며 그녀 앞에 펼쳐질 미래는 지금보다 더 밝고 찬란할 것입니다. 오 위는 김호중입니다. 이백팔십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 트로트의 거인 김호중. 그의 이름 석자만으로도 한국 트로트계의 위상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그는 이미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상상조차 힘든 액수인 이백팔십억 원의 자산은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노력과 재능을 쏟아부었는지를 상징하는 증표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부는 우연이 아닌 그의 음악적 천재성과 빈틈없는 재정 관리가 빚어낸 성과입니다. 특히 그의 행사 출연료는 건당 사천만 원에 이르며 이는 업계 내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단 한 번의 무대가 수천만 원의 가치를 지니는 것은 그가 가진 브랜드 파워가 얼마나 막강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또한 김호중이 등장한 광고는 줄줄이 완판을 기록했고 모델로서 벌어들이는 수익만 해도 연간 이억 원 이상이라는 점에서 그의 영향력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경제 전반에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가치는 단지 수익이나 자산 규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김호중은 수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따뜻한 리더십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는 수익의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고 다양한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그의 진중한 자세는 대중의 존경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김호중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책임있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가 쌓아온 음악적 유산, 경제적 성공, 그리고 사회적 기여는 모두가 본받을 만한 이 시대의 표본입니다. 김호중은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온 독보적인 인물이자 앞으로도 끝없는 가능성을 품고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인물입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의 커다란 획을 그을 미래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 위를 차지한 나훈아는 삼백억 원의 자산과 함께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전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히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황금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적 존재입니다. 나훈아를 떠올리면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과 그가 남긴 깊은 울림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는 트로트계를 쥐락펴락한 인물로 시대를 초월하는 인기를 끌어온 몇 안 되는 가수입니다. 그가 보유한 삼백억 원 규모의 자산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닌 음악적 재능과 사업적 감각이 결합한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끊임없는 노력과 꾸준한 음악 활동이 오늘의 나훈아를 만들었고 그는 이를 통해 놀라운 부를 이뤄냈습니다. 나훈아가 발표하는 곡마다 대중의 감성을 자극하며 큰 사랑을 받아왔고 그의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완판되는 등 신드롬을 일으키곤 했습니다. 그의 인기는 노래방에서도 입증되며 수많은 히트곡이 여전히 자판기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점만 봐도 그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는 매달 수백만 원대의 로열티 수입을 꾸준히 벌어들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이 시간이 흘러도 대중에게 여전히 깊이 각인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고급 차량과 같은 사치품들 또한 그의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하며 그는 단순한 음악인을 넘어 명실상부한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은퇴를 선언했을 때 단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충격을 받았다는 점은 그 존재감이 얼마나 컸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의 경제적 예술적 성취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며 나훈아라는 이름은 한국 음악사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시대를 초월해 살아 숨쉬는 전설, 나훈아는 트로트의 영광과 깊이를 한몸에 담은 존재로 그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될 것입니다. 삼 위는 남진입니다. 삼백오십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남진. 그의 이름은 그 자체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상징이며 오랜 세월 동안 한국 대중가요의 중심에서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켜온 존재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색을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뒤흔들고 가슴 깊이 스며드는 울림으로 기억됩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결과 남진이 축적한 자산은 무려 삼백오십억 원에 이르며 이는 그의 음악 인생 전체를 응축한 위대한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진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따르는 노래가 아니라 세대를 초월해 감동을 전하는 명곡들의 집합입니다. 수십 년간 꾸준히 히트곡을 발표해온 그는 그 노래들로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왔고 이로 인해 엄청난 로열티 수익도 함께 거두었습니다. 매번 신곡이 발표될 때마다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트로트계의 중심을 장악했던 그의 작품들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플레이리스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진의 성공은 음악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방송 출연과 광고 활동을 통해서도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담긴 광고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서 강한 설득력을 발휘했고 그가 모델로 나선 제품은 잇따라 완판 행렬을 기록하며 믿고 쓰는 남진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의 대중적 영향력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더불어 그는 부동산 분야에서도 남다른 안목을 보였습니다. 다년간 쌓은 경험과 신중한 판단을 바탕으로 서울 핵심 지역의 고가의 부동산을 보유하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구축한 것입니다. 이는 그의 재정적 기틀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잘 보여주며 그가 단순한 예술인이 아니라 뛰어난 경제 감각을 지닌 인물임을 방증합니다. 남진은 단지 성공한 가수로서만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이상의 존재, 대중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감동을 주는 한 사람으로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그가 이룩한 모든 성취를 더욱 빛나게 만들며 남진이 걸어온 길은 단순한 스타의 성공기가 아닌 진심과 사랑이 어우러진 감동적인 인생 서사로 남습니다. 가수 남진을 넘어서 사람 남진으로 기억되는 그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는 진정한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이 위를 차지한 장윤정은 약 사백억 원에 달하는 자산으로 걸어다니는 재벌이라는 별명을 얻은 트로트계의 여왕입니다. 그녀가 보유한 이 엄청난 재산은 단순히 가수 활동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라 놀라운 투자 감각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장윤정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자산가로서도 입지를 굳히며 해를 거듭할수록 더 큰 경제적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동산 투자 방식은 전문가들도 감탄할 만큼 치밀하고 전략적입니다. 대표적으로 서울 용산구 한남동의 고급 주거지인 나인원 한남을 오십억 원에 매입한 뒤 단 열 개월 만에 그 가치를 구십억 원으로 끌어올리며 약 사십억 원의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이 한 건의 거래만으로도 그녀의 탁월한 경제적 판단력을 충분히 엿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펜트하우스를 오십삼억 원에 매각하며 또 한 번 투자자로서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한강 조망이 가능한 이 부동산은 그녀가 얼마나 뛰어난 안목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무대 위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여전히 대체 불가입니다. 이천사 년 데뷔 이래로 장윤정은 꾸준한 인기를 이어오며 탁월한 가창력과 섬세한 무대 매너로 수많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녀는 이벤트 퀸이라 불리며 출연료 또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장윤정은 단순한 가수 그 이상으로 음악계의 중심에서 후배들을 이끌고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무대 위에 빛나는 스타를 넘어서 현실 세계에서 경제적 성공까지 거머쥔 인물로서 많은 이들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이룬 성과는 단지 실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 냉철한 투자 감각과 따뜻한 인성을 겸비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장윤정은 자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고 그녀의 삶과 음악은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찬란한 행보는 계속될 것이며 더욱 눈부신 미래가 기대됩니다. 일 위는 임영웅입니다. 오백억 원에 달하는 자산을 보유한 트로트계의 왕자 임영웅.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무게감을 지니며 지금의 트로트 시장을 뒤흔든 중심 인물로 손꼽힙니다. 임영웅이 일궈낸 총 자산 규모는 약 오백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의 음악적 성공뿐 아니라 탁월한 재정 감각이 더해진 결과물입니다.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 수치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변함없는 사랑과 본인의 끊임없는 노력 끝에 이뤄낸 값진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음악이라는 무대를 넘어 자산 관리에 있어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은행의 공식 홍보 모델로 활동 중인 그는 안정성과 신뢰를 상징하는 이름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광고 출연료는 수억 원대에 이르며 단 한 편의 광고만으로도 거대한 수익을 올리는 그의 영향력은 업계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 스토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임영웅은 음악 무대뿐만 아니라 투자와 재테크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부동산 시장에서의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로의 자산 분산 또한 매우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은 노래뿐 아니라 자산 관리와 투자에서도 깊은 통찰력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그의 전방위적인 활약은 그가 왜 트로트계의 왕자로 불리는지, 그리고 그 수식어가 왜 전혀 과장이 아닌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